우리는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것이 성경의 분명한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말을 너무 단순하게만 받아들이고 그걸 예수 믿는 이유의 전부로 생각할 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단지 죽은 뒤에 천국에 가기 위해서라면 지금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는 점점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차피 천국은 갈 거니까 이 땅에서는 편하게 살아도 되지 않을까라는 마음을 갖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런 방식의 신앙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단지 천국에 데려가기 위해서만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지 천국을 약속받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삶이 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우리는 왜 예수를 믿는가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통해 내가 정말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그 믿음이 내 삶을 바꾸고 있는지 함께 돌아보려 합니다. 첫째, 천국은 목적이 아니라 결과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는 말을 자연스럽게 들어왔습니다. 그 말은 사실이고 또 얼마나 위로가 되는 말인지 모릅니다. 이 세상에서 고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천국은 소망이고 기쁨입니다. 하지만 이 말이 오랫동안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 천국이 예수님을 믿는 목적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천국에 가기 위해서 믿는다는 생각은 처음에는 자연스럽게 시작되지만 그것이 전부가 되어버리면 우리의 믿음은 방향을 잃게 됩니다. 신앙이 죽고 나서 잘 되는 것만을 생각하게 되면 지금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는 점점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으니 이제는 대충 살아도 괜찮다는 생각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게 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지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갈지를 바꾸는 일입니다. 천국은 예수님을 믿고 그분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즉, 천국은 목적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결과입니다.
성경에서 사도 바울을 보면 그는 예수님을 믿고 나서 단 한 번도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된 사람이라는 사실을 기뻐하며 남은 생애를 하나님을 위해 살기로 결단했습니다. 바울은 지금 당장 고난이 있어도 사람들에게 오해를 받아도 감옥에 갇히더라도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 길의 끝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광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에게 천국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삶, 그 삶의 끝에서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가는 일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조금씩 변화되어 갑니다. 그리고 그 삶을 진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마지막 날 천국을 선물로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천국을 바라보는 것은 너무도 귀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러나 신앙의 방향이 천국을 얻기 위한 삶에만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점점 자기중심적인 신앙에 머물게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아니라 나를 위한 보장을 기대하는 신앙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신앙이 마치 보험처럼 느껴질 수도 있고 믿음은 있는데 삶은 전혀 바뀌지 않는 상태가 계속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천국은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믿음의 길 끝에 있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그 길의 끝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네가 걸어온 길을 안다. 이 길 끝에서 나는 너를 기다리고 있었다. 우리는 천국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믿음의 결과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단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는 사실로 안심하며 믿음에서 멈춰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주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지, 주님의 뜻에 순종하려 애쓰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천국은 목적이 아니라 결과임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오늘 주님과 함께 걷고 있다면 그 길은 이미 천국을 향해 가고 있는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둘째, 천국만을 목표로 삼으면 거룩함은 선택사항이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단지 천국에 가기 위해서라면 신앙생활은 점점 자기중심적으로 바뀌게 됩니다. 예배에 참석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착하게 사는 것도 결국 천국 가기 위한 조건처럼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이 마음속에 자리를 잡으면 삶이 점점 느슨해지고 거룩함은 선택할 수 있는 부수적인 항목처럼 여겨집니다. 구원은 받았으니 이제는 어떻게 살아도 괜찮아 라는 말은 하지 않더라도 어느새 그런 태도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런 신앙의 모습을 결코 바른 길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단지 천국이라는 목적지만을 향해 걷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소망하는 이유는 그곳이 우리의 마지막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거기에서 완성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려는 마음도 반드시 함께 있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 나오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그런 삶을 보여준 인물입니다. 이 부부는 늙도록 자식이 없었고 당시 사회에서는 자녀가 없다는 이유로 많은 사람들의 시선과 조롱을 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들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 앞에 의롭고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그들은 자신의 삶이 원하는 대로 풀리지 않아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조용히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경건하게 살아갔습니다. 사가랴는 제사장으로서 맡은 직무를 묵묵히 감당했고 엘리사벳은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의 중심에는 하나님께 어떻게 보일까를 늘 생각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천국을 소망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는 삶이었습니다. 만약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어차피 천국은 가니까 이 땅에서는 조금 불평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다면 그들의 신앙은 점점 무뎌지고 믿음의 기쁨도 사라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기다림 속에서도 거룩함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의 때에 놀라운 응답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기억하셨고 그들의 거룩한 태도 속에 하나님의 큰 일을 맡기셨습니다. 세례 요한이라는 놀라운 사람을 통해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일이 있고 원치 않는 상황이 계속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천국만 가면 되지라는 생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거룩함은 특별한 사람이 선택하는 길이 아니라 모든 믿는 사람이 반드시 걸어야 할 삶의 태도입니다. 정직하게 말하고 성실하게 일하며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용서하려는 마음은 다 거룩함에서 나오는 것이고, 그 거룩함은 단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한 삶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로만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 행동과 선택 속에서 그 믿음이 드러나는 삶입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처럼 삶의 자리에서 조용히 그러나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려는 그 마음이 바로 복음을 제대로 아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잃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기억하시고 그 길 끝에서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천국만 목표로 삼으면 거룩함은 뒤로 밀리게 되지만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거룩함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천국만을 목표로 삼으면 거룩함은 선택사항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셋째, 선한 삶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열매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런 질문을 받기도 합니다. 정직하게 살면 천국 갈 수 있나요? 착하게 살면 구원받을 수 있지 않나요? 이 질문 속에는 선한 삶을 살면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구원받는 것은 선한 행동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루어진다고요. 구원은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고 착하게 살아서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어차피 구원은 믿음으로 받았으니 어떻게 살아도 상관없다고 말해도 되는 건 아닙니다. 진짜 믿음은 반드시 삶으로 드러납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 감격이 마음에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씩 삶이 달라지고 말과 행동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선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이전보다 더 조심스러운 사람이 됩니다.
그것은 억지로 끌려가듯이 하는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열매입니다. 성경 속에서 이 진리를 잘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삭개오입니다. 삭개오는 세리장이었고 돈도 많았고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누구의 것을 속였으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날 삭개오의 집에 구원이 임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가 구원받은 이유는 그가 재산을 나누었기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진심으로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나자 그의 마음속에서 변화가 일어났고 그 변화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선한 삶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열매라는 뜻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착하게 산다고 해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을 믿고 그 사랑을 알게 되면 나도 모르게 선한 마음이 생기고 남을 배려하고 싶은 마음이 자라납니다. 믿음이 점점 깊어질수록 말 한마디, 표정 하나, 선택 하나까지 조심스럽게 됩니다. 거룩해지려는 마음이 억지로 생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생기는 감정입니다. 그게 바로 구원의 열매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래 해온 사람이라면 점점 더 선하고 따뜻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말과 행동은 더 부드러워지고 사람을 대하는 태도는 더 배려 깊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면서도 삶에서 거룩함이 전혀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교회 안에서 또 세상 속에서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태도를 보이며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모습을 볼 때가 많습니다. 겉으로는 예배에 참석하고 기도도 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쉽게 분노하고 함부로 말하며 남을 판단하고 무시합니다. 문제는 이런 모습들이 개인적인 실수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거룩함 없이 살아갈 때 세상은 기독교 전체를 그렇게 바라봅니다. 몇몇 그리스도인의 무례하고 위선적인 말과 행동으로 인해 세상은 예수 믿는 사람도 별 수 없네, 교회 다녀도 저 모양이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교회를 비난하고 더 나아가 예수님조차 손가락질 당하게 되는 안타까운 현실이 벌어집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벽함을 요구하지 않으시지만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며 살아가기를 분명히 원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삶이 전혀 달라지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세상 앞에서 오히려 복음의 영광을 가리는 결과를 낳습니다. 말로는 복음을 전하지만 삶으로는 복음을 흐리고 있다면 우리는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십니다. 그 거룩함은 율법적인 도덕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려는 마음에서 나오는 삶의 태도입니다. 정직하게 말하고 조심스럽게 행동하고 사람을 존중하며 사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는 드러납니다. 그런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바로 구원의 열매이고 세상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방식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삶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거룩하게 살고 싶은 마음을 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시고 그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지 믿음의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삶을 통해 그 믿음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선한 삶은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그러나 참된 믿음이 있다면 그 안에서 반드시 선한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그 열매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선한 삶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의 열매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넷째, 예수님 믿는 사람은 삶에서 거룩함을 선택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단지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단한 사람입니다. 예배 시간에만 믿는 사람이 아니라 일터에서도, 가정에서도, 친구들 사이에서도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의 말과 행동, 태도와 마음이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물론 처음부터 완벽하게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경험한 사람은 이제는 예전처럼 살 수 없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예전에는 쉽게 화를 내고 쉽게 말하던 사람이 이제는 참고 조심하고 부드럽게 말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한 삶을 선택하는 모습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스데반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초대교회에서 집사로 선택된 사람이었고 단지 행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이 아니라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복음을 전했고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되었고 결국은 돌에 맞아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순간에 스데반은 놀라운 기도를 합니다. 자신을 죽이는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말씀과도 같은 기도였습니다. 스데반은 단지 복음을 말한 사람이 아니라 삶으로 예수님을 따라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죽기까지 거룩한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처럼 크고 어려운 상황이 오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일상 속에도 거룩함을 선택할 기회는 자주 찾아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싶을 때 참는 것이 거룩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싶을 때 용서하는 것이 거룩함입니다. 작은 이익 때문에 거짓말을 하고 싶을 때 정직하게 말하는 것이 거룩한 삶입니다. 즉, 거룩한 삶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매일의 선택에서 하나님 편에 서는 것입니다. 이런 삶은 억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클수록 우리는 그런 삶을 자연스럽게 원하게 됩니다. 존 스토트는 제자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룩은 선택된 사람에게 주어진 부담이 아니라 은혜에 대한 감사에서 시작되는 응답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은 그 사랑에 응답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거룩함은 해야 할 의무이기 전에 은혜에 대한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착한 사람이 되기 위해 억지로 애쓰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착함이 흘러나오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배 시간에만 거룩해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집에서 가족을 대할 때도, 회사에서 일을 할 때도, 친구와 대화할 때도 하나님을 생각하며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이 오래될수록 처음 가졌던 마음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믿는다는 말은 여전히 하지만 그 믿음이 삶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예배 시간은 지키지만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천국만을 바라보며 사는 신앙은 점점 자기중심적으로 흐르고 거룩함은 선택이 아닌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단지 천국에 데려가시기 위해 구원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기를 바라십니다. 믿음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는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에 걸맞은 삶으로 이어져야 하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다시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가? 신앙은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거룩함도 그렇습니다. 하지만 거룩함을 선택하려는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힘을 주십니다. 우리가 바르게 살고 싶어서 한 걸음을 내디딜 때 하나님은 그 걸음을 기뻐하시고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세상이 주는 박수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선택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살기로 다시 결단하는 사람, 말뿐 아니라 삶으로 복음을 살아내고자 하는 사람, 그리고 거룩함을 기쁨으로 선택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내가 있는 자리에서 나의 말과 행동과 태도를 통해 하나님이 보여지기를 바라는 그 마음, 바로 거기서 진짜 신앙은 다시 시작됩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저희의 삶을 비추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고백이 저희의 말에만 머물지 않게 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거룩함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작은 유혹 앞에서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바르게 살게 하시고 다른 사람의 눈보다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답게 선하고 진실한 태도를 지니게 하시고 저희의 말과 행동을 통해 주님의 향기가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함을 소망하는 마음을 주신 주님께 모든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